피카츄. 피카츄. 아, 여기 지우 있잖아, 지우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그 사람, 그분 진짜 여기 우에
포켓볼 그려서 포켓볼 그린 지우 씨.
지우 씨 어디서 떨어졌어?
뿌듯. 가사? 네.
저희 단체 포토타임 한 번만 더 할게요. 저희 멤버분들.
아, 제발 예쁜 걸로 해줘.
네.
소감이요? 소감. 아, 다 했어요, 소감?
아니요?
첫 번째요.
네.
우선 저는 피카츄를 하게 된 기현이라고 합니다. 네, 모든 분들이 벌칙인 줄 알겠지만 아니에요.
맞아, 물어봤어.
아니, 나보고 희연이 벌칙이에요.
진짜
한 5번 정도 물어보셨거든요. 저는 여러분들이 만족하다면 저도 만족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외동이 된 안나입니다. 네, 제가 오늘부로 개명을 했거든요. 성이 아니고 이제 이름이 나예요.
네, 재밌네요. 네.
정말 여러분 어떠셨어요? 네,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해봤는데 좋으셨으면 저도 만족합니다. 안녕, 감사해요.
저는 무슨 공주인지 다 모르셨는데 이거 미녀와 야수의 벨이고요. 저는 진짜 하고 싶었던 거니까 사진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사실 저는 고르다가 그냥 그 이름이 뭐지? 프랑스 의상이라고 써있길래 그냥 그거를 선택을 했는데 알프스 소녀라고 해보려고요. 그냥 그걸로 보려고요.
에나벨, 에나벨. 에나벨.
사실 오늘 입술을 한번 진하게 발랐는데 에나벨이 약간 됐다가 네, 그 표정 짓지 않으려고 하려고요.
에나벨, 에나벨.
그리고 뭐지? 대신에 팬분들께서 저 머리색 염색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길래 오늘 빨간 피스 브릿지를 하고 칼라 렌즈를 좀 열심히 껴봤습니다. 네.
여러분, 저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성냥팔이 소녀가 아니라 빨간 망토 차차라고 빨간 망토이고요. 잘 어울리나요?
네!
고마워요. 저 오늘 즐거웠고요. 오늘 팬싸하면서 좀 오랜만에 칭찬을 많이 받아가지고 기분이 조금 좋았어요. 고마워요. <laughs>
누가 해줬어요?
애들 오늘 100명 다 해준 것 같아요. 진짜 오늘 다 칭찬받았어. 귀엽다고.
네, 저는 오늘 알라딘에 나오는 자스민 공주인데요. 저도 벌칙 아니고 제가 골랐고요.
이뻐요. 이뻐요.
저는 만족해요. 그래서 오늘 너무 즐거웠고 놀랐죠?
네.
고마워요.
안녕하세요. 백설공주입니다. 제가 머리도 단발이고 해가지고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게 돼가지고 뭔가 오늘 팬사인회 되게 기대하고 설레했거든요. 근데 다들 좋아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희 열심히 코스프레 의상 입고 행사도 했으니까 무대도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희 이제 무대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. 우와 대형으로 가주세요.